안녕하세요. 김윤화티비의 김윤아입니다. 지난주에 히든 스토리 채널 혹시 보셨나요? <laughs> 저의 일과 저의 스토어 모두 공개합니다 하고 이제 히든 스토리의 채널 출연했다고 알려드렸는데 찾아가서 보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오늘 아침에 한번 가서 봤더니 조회수가 만 팔천 회가 나온 거예요. <laughs> 어, 히든 스토리 채널은 제가 이제, 어, 같은 온라인 셀러로 알고 지내던 사장님이 새로 오픈한 채널이었고, 어, 이제 막 시작한 채널이라서 구독자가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영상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장 잘 나온 조회수가 한 오천 회 정도로 알고 있는데, 제 영상이 잘 나오면 뭐 얼마나 나오겠어. 이제 그 사장님은, 아, 저는 일만 회 봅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아이, 뭐 일만 회가 어떻게 나오나. 사실은 만이라는 숫자가 되게 크거든요. 그런데 만 팔천 회가 나왔단 말이에요. <laughs> 어메이징. 왜 김윤화티비는 안 되는 거야? <laughs> 저는 제 얘기를 제 거 채널에서 해도 그 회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그 사장님은 어떻게 그렇게 조회수를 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또 가서 한 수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이런 어떤 온라인 채널이라고 하죠. 나만의 채널을 구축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저의 이제 이런 어떤 온라인 셀러 이야기를 남기는 김윤화티비 채널, 그 다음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뭐 유스풀몰이라는 어, 유튜브 채널, 그 다음에 뭐 인스타그램, 그 다음에 뭐 틱톡, 그리고 뭐 네이버 카페, 뭐 제 동생이 쓰고 있는 뭐, 뭐 블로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온라인 채널이 있지만 왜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느끼는 지난주였던 것 같아요. <laughs> 조회수가 만 팔천 회 나오면서 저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용기 내셔야 할 이유에 대해서 남겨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흔히 아, 저는 얼굴 나가면 안 돼요 <laughs> 라든지 어, 그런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대부분은 조회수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사실은 만 팔천 회도 그냥 저희 사이에서는 와 막 이렇게 하는 거지만 또 다른 막 그 유튜브 채널 크게 하시는 분들은 뭐 저 정도 조회수 가지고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어, 내가 한 번쯤 용기 내서 한다고 한들 사실은 뭐 크게 누가 막 지나가던 사람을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연예인 데뷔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얼마든지 용기 내서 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어, 저에게 있었던 변화를 좀 요약하자면 첫 번째, 메일이 많이 왔습니다. 메일. 이메일에 어떤 내용들이 많이 왔냐면 저희 채널에도 한번 출연해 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위탁을 좀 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뭐 세 번째는 어, 뭐 블로그에 글을 쓰고 있다는 블로그는 어떻게 들어가면 되나요? <laughs> 부터 시작해서 뭐 스마트 스토어 해도 되나요? 뭐 여러 가지 질문까지 해서 메일이 좀 꽤 많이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변화는 제가 평소에 이제 제가 하고 있던 이 카테고리가 이쪽 생물, 식물 이쪽이다 보니까 그 관련된 유튜브 채널이 있으면 많이 구독을 하고 했었는데 그 중에 와, 이 사장님도 참 대단하다. 어떻게 구독자가 이만 명이나 있지? 그리고 어떻게 오프라인 매장이 팔십 평이나 운영을 하실 수가 있지? 막 이러면서 그냥 약간 동경의 대상으로 아, 저, 저분을 닮아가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저분한테 한 수 배우고 싶어 막 이렇게 했었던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 분이 저한테 인스타그램 디엠이 오신 거예요. 디엠이 와서 아, 그 유튜브 채널을 봤다. 나도 그런, 어, 위탁 이런 시스템에 관심이 대단히 많다. 이렇게 요청 주셔가지고 제가 헉, 그 채널에 그 사장님 맞아요? 이렇게 이제 한 번 더 확인할 정도로 그 큰 채널이랑 이제 연결이 된 거죠. 그래서 와, 진짜 신기하다. 나는 그냥 한번 용기를 내서 나를 한번 드러냈을 뿐인데 그걸 가지고 다양한 채널이랑 같이 연결이 된다든지 다양한 셀러분들을 만나게 된다든지 위탁 문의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일 대일 미팅을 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날 어, 안산에서 설명회를 하겠습니다라고 했더니 또 지원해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어떤, 어, 셀러분들하고 연결되는 그런 소통의 장도 마련되더라고요. 다 용기 하나 때문에. 그리고 나서 또 하나는 세 번째로는 어제 문자를 하나 받았어요. 전 잘 몰랐는데 채널 A라는 그 방송국 어, 무슨, 어, 땡땡 프로그램의 작가님이라고 하시면서 혹시 우리가 이런 프로그램 영상이 한 팔 분짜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분, 삼 분 정도의 분량을 저희가 하고 있는 이제 작업장 여기를 좀 찍어도 되겠느냐 이렇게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순간 이건 사기다. <laughs> 그래가지고 혹시 이거 촬영하는데 뭐 비용을 내야 되나요? 아니면 뭐 협찬비를 내야 되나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냥 순수 캐스팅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어떻게 알고 연락을 주셨어요? 했더니 저희 그 유튜브 채널을 보셨대요. 어, 제가 하고 있는 그 스토어 채널은 사실은 구독자가 한 육백 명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채널이거든요. 그런데도 그걸 보고 섭외 요청을 하셨더라고요. 물론 아직 성사가 된 이야기는 아니고, 아, 그 저희가 뭐 위치가 어디고 시간은 언제가 좋고 이런 것들 좀 조율하는 그런 단계에 있어요. 조율이 잘 돼서 성사되면 너무 좋겠다 하고 있지만 잘 안 돼도, 어, 신기한 경험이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혹시 내가 나를 좀 드러내는 거에 좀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내가 이런 온라인 채널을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좀 용기 못 내고 주저주저 하시고 이거에 무슨 효과가 있, 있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반드시 지금부터 <laughs> 꼭 하셔야 합니다. 할 이유가 충분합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일 인 사업자로 시작해서 내가 어느 정도 일이 커지고 뭐 직원이 생기고, 어, 뭐 사업의 볼륨을 키우게 되는 시점이 오잖아요. 그럴 때 나는 많이 팔고 싶다. 나는 어떻게 하면 고객을 더 많이 모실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너무 혈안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나를 홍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아주 간단하게, 어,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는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거. 진짜 요즘은 숏폼. 숏폼 누구나 다 찍을 수 있잖아요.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주 작은 물품을 사입해서 뭐 포장을 하고 있다면 포장하시는 모습, 아니면 내가 컴퓨터를 하루 종일 씨름을 했는데 물건이 한 개 팔렸다면 그냥 그 모습 그냥 진솔하게 올려주시면 그 역시도 하나의 컨텐츠가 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그 컨텐츠를 만들어 놓고 나면 어딘가에 접점이 생겨가지고 또 다른 새로운 일들이 자꾸 생기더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지 블로그 댓글, 제가 이제 고정 댓글에 제 블로그를, 어, 링크 걸어놨는데 거기 오셔가지고 그냥 비밀 댓글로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시간이 날 때 되도록이면 웬만하면 대댓글은 다 달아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경험한 범위 내에서 도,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이 있다고 하면 얼마든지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는, 어, 이유님한테 들었어요. 그 히든 스토리 운영하시는 그 사장님이 인스타도 하신대요. 근데 이제 물건에 관한 인스타를 하시는데 그걸 보고 쿠팡 엠디가 직접 사무실까지 찾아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아니 쿠팡이? <laughs> 쿠팡 엠디님이 직접 찾아오는 경우는 전 처음 들었거든요. 저는 이제 십일 번가 엠디님이 찾아오신 경우는 있었는데 쿠팡 엠디가 직접 찾아와서 이제 근황 이야기랑 그다음에 이 제품이 꼭 우리한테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것도, 어, 그렇게 크지 않지만 인스타를 통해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내가 나 여기 있어요 라는 건 광고뿐일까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유튜브, 인스타, 뭐 요즘엔 뭐 스레드, 뭐 전 스레드는 안 해서 사실 잘 모르긴 하지만 뭐 틱톡부터 시작해서 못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 그리고 요거는 약간 번외 이야기인데 저희 여기 안산 부곡동에서 저랑 똑같이 이제 비슷한 또래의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가 한, 한 오 년 전부터 핸드폰을 들고 다니는 걸 봤어요. 뭐 동네 여기저기 문방구도 찍고 공원도 찍고 뭐 아이들하고 막 노는 모습을 찍길래 저 아줌마가 뭐 하나라고 봤더니 현재는 백만 유튜브 채널이 됐거든요. <laughs> 그때 내가 쫓아다니면서 배웠어야 돼. <laughs> 그래서, 어, 다른 이제 주택으로 이사를 가셨더라고요. 그런 사례를 보면 사실은 대형 채널이나 뭐 크게 막 사업을 잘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다 누구나 다 시작은 있다. 그 시작은 뭐 지금이라도 늦었고 뭐 아니면 뭐 작년에 했어야 돼. 뭐 몇 년 전에 했어야 돼. 이건 없는 것 같아요. 그건 그냥 핑계죠, 핑계. 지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유퀴즈에, 어, 팔십사 여든넷 되신 할머님이 수험생이 되셨더라고요. 수능 응시를 하셨더라고요. 와, 아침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두 시간을 지하철을 타고 걷고 계단을 올라가서 학교를 가시는 거예요. 단 하루도 결근, 뭐 지각 이런 거 없으셨대요. 그런 걸 보면서 진짜 많이 반성했던 것 같습니다. 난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 <laughs> 뭐, 어, 내가 사십 대 됐으니까 뭐 중년 핑계 뭐 이런 거 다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구나. 이제 그 어르신을 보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리스펙. <laughs> 오늘도 한 걸음씩. 그러면 다음에는 또 저의 어떤 다양한 이야기들을 기록하면서, 어, 같은 온라인 셀러가 있으시다고 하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한 걸음 성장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